타로천사엘라, 엘라입니다, 여러분. 예, 반갑습니다. 요즘 제가 좀 명언을 좀 많이 올리고 있죠. 근데 그게 늘 제가 드리는 말씀이기도 하잖아요. 우리가 진짜 이 생각이 말이 되어 나올 때 나의 잠재된 이 생각이 튀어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미리 이 생각을 컨트롤을 하면 이게 절제가 돼요. 왜냐하면 명언에도 있지만 이미 나온 말은 들어가지 않죠. 예, 잡을 수도 없고. 대신 말에는 또 책임이 좀 따르잖아요. 예, 책임이 따르는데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되겠죠. 좋은 말도 여러 번 하면 솔직히 듣기 싫어요. 예. 뭐든지 과하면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참 말로 사람을, 이 말이요, 흉기예요, 흉기. 여기 보면은 학폭이나 뭐 이렇게 다 직장 내 괴롭힘 같은 것도 이 인간들의 이 말이 참 사람의 목숨을 진짜 좌지우지 하거든요. 저는 세상에서 어떤 흉기보다 제일 무서운 흉기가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말같이 아픈 게 없어요. 진짜로. 예. 그래서 항상 여러분 좋은 말을 많이 하면 좋은 사람이 온대요. 근데 나쁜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주위에 다 그런 사람들이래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에 좀 경각심을 가지고, 말에 영향력이 있잖아요. 말이 씨가 된다고 했잖아요. 그 씨는 싹을 틔웁니다. 그러니까 내가 뱉은 말이 얼마나 무서워요. 좋은 말을 뱉으면 좋은 열매가 나오겠지만 나쁜 씨앗의 말을 뱉으면은 어우, 상상도 하기 싫은데요. 아, 그리고 거짓말도 왜 속일까요? 왜 자꾸 거짓말을 하고 남녀 사이에 있어도 왜 자꾸 거짓말을 하고 속여요? 사람이 솔직해야지. 아, 물론 선의의 거짓말도 있어요. 어쩔 수 없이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정말. 그래도 웬만하면 거짓말을 안 하는 게 좋고, 말은 항상 조심하는 게 맞고.
그리고 또 배려에 대해서 올려드렸는데, 배려는 서로에 대한 존중의 기본이거든요. 근데 이 배려가 당연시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또 이 배려가 또 너무 과하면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이고. 그래서 제가 그랬죠. 적당한 거리두기. 인간 사이에는 선이 있어요. 기본적인. 적당한 거리두기를 하면서 이 언행을 좀 조심하시면 연인 관계든 부부든 가족이든 친구든 이런 관계가 좀 평탄하게 둥글게 둥글게 오래 갈 수 있어요. 이거는 어떤 거든지 다 포함이 되는 거고, 좋은 말을 하면 좋은 사람이 오게 하니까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겠죠. 그러면은 좋은 말을 계속 하셔야죠. 좋게. 이게 되게 비판적인 사람이 있어요. 비비 꼬인 사람, 부정적인 말을 되게 잘하는. 자, 일단 나를 속이고 나를 이용하고 나를 가스라이팅하고 하는 그 나르시스트들이 있잖아요. 자기 합리화. 자, 일단 그런 것들이 인간 안 돼요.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기 때문에 그 인간들이 되게 잘, 나르시스트가 제일 잘하는 게 언변이 좋아요. 솔직히. 예, 가지고 놀아, 사람을. 뻔히 들통난 거짓말도 당당하게 해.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자, 일단 이런 인간들 손절합시다. 자, 그리고 우리는 살면서 어떻게? 말 조심합시다. 아시겠죠? 기본이에요. 서로 기본은 지키고 배려와 존중이 넘치는 아름다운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